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날이 갈수록 먹고 사는 게 힘들어지는가 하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자영업자의 매출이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줄어들었다고 아우성입니다. 한 집 건너 임대 쪽지가 바람에 나부끼고 있죠. 임대가 나가더라도 권리금은 꿈도 못 꾸며 그동안 장사를 하지 못해 엄청난 적자가 아, 고스란히 자신의 몫으로 돌아오죠. 그렇다면 코로나 팬데믹이 아니었다면 잘 먹고 잘 살았을까요? 뭐 그렇다면 우리네 조상들의 삶을 한번 살펴봅시다. 오천 년의 유교한 역사를 자랑한다고 하지만 우리네 선조들은 배골고 살지 않았던 때가 거의 없었죠. 멀리 볼 것도 없어요. 겨우 백여 년이, 백여 년이 조금 넘는 과거인 구한말 시대의 가장들도 식구들이 굶지 않게 하는 게 소망이었으니까 말이죠. 당시 경상도나 북한에서 수많은 선조들이 중국 땅인 북간도로 이민을 갔습니다. 거기에는 공짜로 농사를 지을 땅이 있다고 해서 말이죠. 당시 소작농들의 땅 임대료는 무려 오십 퍼센트나 됐어요. 말하자면 절반, 지주에게 임대료 절반을 주고 나면 그 절반을 가지고 식구들과 먹고 살아야 되는데 굶지 않는 게 이상하지 않을 정도였죠. 그래서 겨울을 넘기고 먹을 게 떨어지면 보, 보리삭이 나올 때인 삼월이, 삼월이 되면 먹을 게 없어 얼굴과 팔다리가 퉁퉁 부으면서 굶어 죽는 이들이 부지기수였어요. 저도 어렸을 때 그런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일제 상위 삼십육 년 동안에는 일본 제국주의가 펼쳐놓은 전쟁 물자와 식량을 공출하느라고 없는 살림에 허리띠를 졸라매야 했고, 해방이 터지자마자, 아, 해방이 되자마자 한국전쟁이 터져 알량한 산업마저 남김없이 파괴되었으니 우리네 부모들이 뭘 먹고 살아야 했을지 짐작하는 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천 년 역사 속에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받았던 세대가 바로 우리들이었어요. 참 상상만 해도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춥고 배고픈 우리네 부모 세대에 복음은 한 줄기 생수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축복을 받아 굶지 않고 살 수 있으며 자식 공부를 시킬 수 있다는 말이 바로 복음인, 복음의 원래 뜻인 기쁜 소식이 되었죠. 그래서 너도 나도 교회로 밀려들었고 새벽 기도에 사람들이 미어터지게 모여 목이 터지라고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셔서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었을 뿐 아니라 자식들을 죄다 대학에 보내고 럭셔리한 아파트에 살게 해주셨죠. 그러자 등 따숩고 배불러진 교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되었으니 기가 막힌 일이죠. 뭐 어쨌든 코로나 팬데믹으로 먹고 사는 게 팍팍해지면서 하나님은 왜 다, 당신의 자녀들에게 외면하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 삼십사 절이죠. 아, 제가 <clears throat> 아, 이 문제 해결책으로 아, 되는 근거는 위에 유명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도 유명해서 제가 따로 토를 달지 않아도 되죠. 이 말씀의 요지는 먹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 인생을 책임져 주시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푹 놓이고 고단한 인생살이에 적잖이 위해가, 위안이 되죠. 그러나 그것도 잠시 세상에 다시 나가면 걱정과 불안에 휩싸여 살아가는 어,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한 이유는 하나님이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준다는 말이 가슴에 와닿지 않다는 증거죠. 저도 이십이 년 전에 평신도 어, 시절에 그랬습니다. 저는 다른 사람의 전도로 교회에 나온 사람이 아니에요. 우연한 기회에 기도를 하게 되었고 거듭된 기도가 응답을 받아 두려운 마음으로 제 발로 교회에 찾아갔어요. 그러나 아쉽게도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뭐 가끔씩 은혜는 받았지만 언발에 오줌 누는 격이었죠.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했지만 성경의 약속을 받아 누리지 못했어요. 한마디로 고단하고 팍팍하게 살아가게 되었죠. 예배 시에 듣게 되는 설교에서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투의 말을 수도 없이 듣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멘하고 믿음을 다짐했지만 세상에 나가면 그런 인생을 찾아볼 수 없었어요. 물론 그러한 설교도 뭐 성경 말씀 등을 근거로 하는 것이니까 뭐 제가 딴죽을 걸 생각은 없어요. 문제는 성경에 있는데 왜 나에게 일어나지 않는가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이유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이 땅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장 삼십이 절이죠.
예수님의 진단은 의외로 명쾌합니다. 우리가 믿음이 적다는 것이죠. 당신이 먹고 사는 문제를 걱정하고 염려하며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말하고 계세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죠. 그보다는 수입이 적은 적장, 아, 직장이나 돈벌이가 시원찮은 사업을 어, 탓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수입을 얻으려고 아둥바둥하고 있죠. 그러나 그간의 결과를 보아 당신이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사정은 별로 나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상황이 더 안 좋게 아, 되기를 확률이 엄청나게 많죠. 사실 아, 그래서 당신의 인생의 걱정과 염려, 불안과 회의, 두려움과 공포, 낙심과 절망을 안고 사는 게 운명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절망적인 현실을 잃어버리고자, 잊어버리고자 술에 빠지고 인터넷 게임 사이트에 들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당신은 믿음이 적다는 예수님의 진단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그거요. 뭐 인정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처방이 별 효과가 없어서요. 믿음을 키우려고 교회의 처방은 예배의식에 빠짐없이 참석하고 작정하고 새벽기도에 나오며 십일조를 성실하게 드리고 희생적인 교회 봉사를 열정적으로 참여하라는 것 등이잖아요. 즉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는 방법이 믿음을 끌어올린다는 교회 처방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쉽지 않은 이러한 처방을 따르려고 그간 무진애를 쓰고 노력해보신 적도 있었잖아요. 그러나 결과는 신통치 않았기에 믿음이 부족하다는 예수님의 진단에 시큰둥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작금의 현대교회에서 시행하고 있는 믿음을 키우는 처방은 성경적이 아니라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방식이죠. 희생의 강도를 더하면 하나님이 감동하신다는 기복신앙의 가면을 쓰고 교회에 자리 잡고 있지만 실상은 무속인의 처방과 너무 닮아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을 더하는 방식은 교회 예배의식이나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반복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얘기는 성경에 없어요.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앞세워 교묘하게 지어낸 방식일 뿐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죠. 믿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에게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찾아야겠죠. 그게 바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굳건하게 믿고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찾는 사람이에요. 성경에는 하나님을 찾고 부르라는 어, 토의 말씀이 수도 없이 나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믿음에 대한 관심조차 없기에 하나님을 찾을 생각조차 하지 않죠. 그리고는 주일날 성경책을 옆구리에 끼고 한 시간짜리 예배식에 참석하는 것으로 자신들의 종교적인 의무를 다했다고 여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관심조차 가지시겠어요? 당신의 인생에 걱정과 염려가 가득 차고 실망과 좌절뿐이더라도 혹독하게 하나님을 찾을 생각이 없다면 당신의 사정은 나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믿음이 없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죄이죠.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생각이 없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은 결코 없겠을 것입니다. 그러니 천국의 자격도 꿈도 꾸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